처음 봤을 때부터 그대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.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. 간절한 마음으로. 기다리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. 음, I'm in love. 음, I'm f a l l i n in love. 어쩔 수 없네요. 내 마음을 숨기기엔 그대는. 너무 아름답죠.